여기서 노트북을 또 고치질 못한다 그래가지고 딴 데로 갑니다. 딴 데로. 저기로 가요. 딴 데로 가요. 딴 데로. 여기서 전화기만 고친대. 전화기만. 전화기만 손봐주고 저기 노트북을 못 고친다 그래가지고 딴 데로 가요. 딴 데로. 콜택시 시켰는데 콜택시 오는 딴 데로 갑니다. 딴 데로. 아유. 아. 배차 됐다 그러는데 언제 올지 알아. 나가서 기다려야지 뭐. 이쪽으로 올 것 같은데. 아, 배터리를 가져올 걸. 비상 배터리를 가져올 걸 안 가져와 가지고. 배차 됐으니까 오는 시간이 있지, 사람아. 금방 오나. 아유, 어디서 오갔지. 오는 시간을 배차 됐다 그랬지. 내가 온다 그랬어. 오, 배차 됐으면 오는 시간이 또 기다리는 시간이 있지. 여기 나가 있어야 보이지. 이쪽에 뭐, 여기 이렇게 있다가 이제 오면은 타면 되지. 저쪽 되면은. 잠시 기다리겠습니다. 어우, 추워. 배차 되면 나올 걸 그랬다. 아유.
전철 타본 지도 오래됐네.
저 전철 지나가고 있어요, 전철. 전철 지나가고 있어요, 전철.
가정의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길 바랍니다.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알차게 준비한 2월 비스포크 페스티벌 구매 혜택. 우리 집 가전 인테리어를 삼성 디지털 프라자에서 상상해보세요. 분수, 이사, 신학기 구매 혜택과 2021년 신모델을 처음 만나보는 기회까지.
잠시 기다려. 영상을 접고 잠깐 기다리겠습니다.
비스포크 페스티벌 행사 기간 어떠한 혜택이 있는지 안내해드릴게요.